키가 다 작네 애들이. 오? 뭐야? 슛을 쏠 줄은 아네.
아, 제 농구상 많이 형인데요? 여기 앉아서 찍어야겠다 이거. 아, 근데 각도가 안 나오는데 각도.
아, 감독자리인가?
어. 감독체. 얼, 아까워. 오, 야야. 야, 준섭이 뛰켜라, 준섭이.
뭐야 이거 신동건 가까운네. 어? 아, 나는 이제 필요하면 사야지.
너 지금 슬리퍼 이러고 뛸 거야 내가?
가보자.
아니, 시작한 거야? 시작한 거야 이게?
우와!
와, 이게 뭐야? 아무도. 예.
와, 최현우!
원우야. 아, 원우야 좋아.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? 야, 이거 뭐 예능 경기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게?
최현우, 와! 야, 뭐야! 뭐야! 턴오버! 최현우 턴오버! 오, 오! 와! 삼 점이야, 삼 점이야. 삼 대 영.
어이, 좋은 패스. 진짜 양놀이 하고 있네 진짜.
십일 번 화이팅! 십일 번 화이팅! 십일 번 화이팅! 할 수 있다! 어, 이거. 아, 까비. 우와! 삼 대 일! 오! 유준 선수! 나가! 최현우 나가! 라인 크로스, 라인 크로스.
와, 최원우 나가. 삼 점 쏘면 돼. 오!
선정!
오!
아이, 에어볼을 쏘냐. 아, 실망스럽네.
야, 이유진 얘 좀 쳐, 이제. 이정민 넣자.
아, 전반적으로 두 팀의 경기력 상당 오!
오.
상당히 아쉽습니다.
파울 아니야, 파울?
우리 반 애들 왜 긴장하고 너 긴장한 거 경기력.
오 반, 팔 반보다 좀 더 저질인 것 같은데. 오, 뭐야?
음.
가까운.
뭐야 이거?
아, 최원우.
신동원, 신동원!
눈이 안, 최원우 시야가 좁거든요, 최원우 선수가.
드리블! 왔다, 신동원 왔다.
왔어! 왔어! 오!
오이.
아, 리, 야, 저 못 넣으면 진짜 죽어라.
오이.
사 대 일.
사대.
일단 한 골 먹힌 게 수치거든요. 일단 아, 최원우 선수 이러면 못 넣거든요. 경분하면 에어볼 오 대 일.
저로 멋있다.
좀 이제 추해 보여요, 최원우 선수가 이제. 빨리 끝내고 밥이나 먹죠. 우당탕탕 끝내나? <laughs> 끝났어.